안녕하세요. 요린이 현중스님 다시 또 요리 시작합니다. 어제는요, 고구마 밭에 가서 고구마 순 버린다 그래서요. 고구마 순, 이렇게 순, 고구마 순을 잘라왔어요. 고구마 줄기가 아니라 고구마 순이에요. 고구마 순. 이제 오늘은 이 고구마 순을 좀 무쳐볼 생각이에요. 고구마 순에는 식이섬유가 예, 풍부해서 비만인 분들한테 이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소금을 밥수저로 한 수저 넣습니다. 넣어서 녹인 후에 고구마 순을 삶습니다. 삶아요. 굉장히 연해요. 연해서 제가 밭에 가서 어, 이 줄기도 따라왔네요. 고구마 순 하는데 어, 이것도 줄기 같다. 줄기가 따라왔어요. 줄기 말고 저 말고 이렇게 고구마 순을, 고구마 순 저는 네, 어느 사찰에 갔다가 음, 고구마 순 무침을 한 것을 네, 먹어봤기 때문에 제가 이 고구마 순이 네, 맛있으리 하고 그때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고구마 순을 데칩니다. 이건 남겼다가 다음에 먹어야겠어요. 솥이 작아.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비만인 비만으로 갈까봐 저도 아, 이 고구마 순을 해서 먹어야겠다 생각하고 준비했어요. 이렇게 좀 무칠 게 아니라도 다시 이거를 볶을 겁니다만, 이거를 그래도 어, 약간 한번 한 소끔 끓여서 내놔야만 되겠기에 한 소끔 끓입니다. 이렇게 데쳐졌거든요. 데쳐져서 이렇게 다시 체에 건져서 뜨거워요. 뜨겁고 이 마늘 준비해 놓은 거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옆으로 좀 뺄게요.
깨끗이 씻어놔서 이렇게 어, 여기 줄기가 또 하나 들어갔네요. 줄기는 뺄게요. 줄기는 껍질을 까야 되는데 이 고구마 순은 껍질을 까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서 찬물에 담가 놓을게요. 이제 이게 찬물에 좀 담갔죠. 담갔으면 이렇게 해서 팬을 올려놓고 건집니다. 건져서 이거는 뭐 아주 차게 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건져 놓을게요. 어, 팬이 달궈졌거든요. 팬이 달궈져서 식용유를 조금 넣을게요. 식용유를 조금 넣고, 자, 들기름을 해서 조금 넣고 넣고 마늘을 마늘을 작은 티로 하나 소복히 넣겠습니다. 넣으면 마늘을 예, 마늘을 넣어서 마늘을 볶을 거예요. 이렇게 볶은 후에 고구마순을 넣어서 우리가 고구마 밭에 가면 고구마 순을 따기는 아, 요때가 가장 좋은데요. 이걸 저장을 해본 적은 없어서 어, 저장까지는 할 수가 없고요. 이렇게 기름에, 마늘 기름에 해가지고 들기름하고 식용유하고 넣어서 한참을 볶아드립니다. 볶아줍니다. 이게 볶는 게 금방 살짝 볶아서 아까 어, 살짝 데쳤거든요. 왜냐하면 그 영양소가 너무 많이 음, 끓이면, 끓이면 영양소 식이섬유가 다 달아날까봐 저는 음, 살짝 볶았습니다. 아, 살짝 데쳤습니다. 살짝 데쳐서 이제 조금 많이 강한 불에 볶아줍니다.
이렇게 볶은 연유에 육수, 표고버섯하고 낸 육수를 종이컵으로 한 컵을 넣을 거예요. 한 컵을 넣고 네, 이렇게 넣은 후에 여기에 들깨가루 수저로 한 수저, 또 집간장입니다. 집간장 한 수저, 들깨를 좋아하는 분은 들깨를 더 넣으셔도 돼요. 저는 들깨를 좋아하니까 한 수저 더 넣겠습니다. 들깨를 안 좋아하시는 분은 음, 들깨가루 한 수저만 넣으시고요. 저는 들깨 넣은 거를 좋아해서 들깨가루 두 개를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뚜껑을 잠시 닫아 놓을게요. 여기에 이제 파하고 양파거든요. 양파 너무 커요 지금 이거. 그래서 사분의 일, 일만 사분의 일만 썰어 놓을게요. 파 흰 부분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한번 같이 섞어주면은요. 섞어서 꺼내줍니다. 여기에 통깨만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다 완성이 됐거든요. 고구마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간이 어떤가. 저 혼자만 이 정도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어쩐지 싱겁다 생각이 들어서 싱거워요. 그러면 싱거우면 <clears throat> 아까 간장 하나 넣었거든요. 그러면 반만 더 넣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고구마순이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음, 딱 맞아요. 와우. 이제 이렇게 다 된 고구마순을 담아볼게요. 지금 들깨가루와 같이 들어가서 네, 너무 맛있습니다. 네, 이렇게 고구마순을 해서 어, 나물을 해봤는데요. 들깨가루와 같이 나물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아, 너무 예쁩니다.